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프로입니다. 금일 분석해드릴 종목 네이처셀입니다. 자, 줄기세포 관련주고, 예, 조인트스템이라고 해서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를 개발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슈와 재료 가치 분석, 대응 전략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이처셀에 대한 이슈들을 좀 정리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내년 2월, 자, 확대를 좀 하겠습니다. 내년 2월에, 그러면 이제 내년 2월이면 올해죠. 2월달, 이달입니다. 미국 FDA와 조인트스템, 이제 관절염 치료제죠. 자, RMAT. 자, 이게 중요한 이슈입니다. RMAT 미팅을 한다. 미팅을 하고 품목 허가를 받겠다. 품목 허가를 받겠다라는 것은 신약 신청을 하겠다. 신약 승인 신청을 하겠다. 그쵸? 요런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 가지 요 함축적인 내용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RMAT. RMAT는 쉽게 말씀드리면, 자, 요거는 자, 대체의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체의학. 요거는 이제 대체의학인데, 뭐 요새 말로 좀 바꿔서 얘기하면 첨단 재생의학, 첨단 재생 의료치료제입니다. 자, 지금 미국으로부터 이미 RMAT 지정을 받았어요. 지정은 받았습니다. 지정을 받았고, 여기에 대해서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후속적으로 미팅을 진행하고 품목 허가를 신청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줄기세포. 자, 줄기세포는 RMAT의 영역입니다. 즉 첨단 재생의료 치료제 영역이에요. 그런데 미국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미국에서는 줄기세포 치료제가 승인된 사례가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자, 왜 그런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미국은 청도교가 세운 나라입니다. 그쵸? 청도교, 영국에서 청도교 사람들이 막 이민 가서 세운 나라잖아요. 나에게 종교의 자유를 달라! 그래가지고 청도교들이 가서 세운 나라예요, 미국은. 그렇기 때문에 뭐가 세냐면, 자, 이 사람에 대해서 특히나 요 인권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강한 나라입니다. 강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줄기세포는 우리가 그냥 줄기세포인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근데 생명윤리가 강해요. 누가? 미국이. 생명윤리가 강하기 때문에 이 줄기세포가 사람이냐 아니냐 요거를 가지고 딴지를 걸어요, 미국은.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줄기세포가 생명윤리에 걸리기 때문에 사실 승인을 거의 안 해줘요.
그래서 네이처셀이라든지 국내에 뭐 여러 가지 메디포스트나 미국에서 이렇게 승인되면 대박이잖아요. 미국에 팔아먹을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걸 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지금 2월 달에 미국 FDA와 조인트스템 관절염 치료제에 대해서 RMAT 미팅을 진행하고 품목허가를 신청하겠다라는 것은 기류가 바뀌었다라는 거죠. 미국의 기류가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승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왜냐면 작년 11월 때 이슈를 보시면, 자, 트럼프가 케네디 주니어를 보건복지부 장관, 요 분이에요. 요 분인데, 요 분을 저 케네디 주니어 이분을 예, 복지부 장관으로 임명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 FDA가 그동안 규제가 너무 심하고 그래서 신약이 잘 안 나왔다. 왜냐? 메이저 글로벌 빅파마들이 계속 로비를 하니까 야, 승인이 계속 신약이 안 나온다. 그러니까 큰 회사들만 너네만 배 터지게 먹는 거 아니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규제를 완화하겠다라는 거고, 중요합니다. 뭐라고 돼 있어요? 대체의학 중시. 대체의학 중시. 자, 이 기류가 바뀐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줄기세포라는 거, 줄기세포 치료제는 기본적으로 미국 입장에서는 생명윤리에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대체의학 쪽이에요. 근데 지금 미국의 기류가 바뀌는 거죠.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런 대체의학들, 생명윤리로 걸렸던 것들, 이것도 우리가 승인을 해주자. 이것도 우리가 치료제로 개발을 하자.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는 거예요? 네이처셀에서 2월 달에 FDA 미팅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품목허가 가능성이 높아지죠. 완전히 지금 매크로, 그러니까 기류가 바뀐 거예요. 기류가 바뀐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걸 한번 볼게요. 정부 개정 첨단법 언제 합니까? 지금 요 나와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도 첨단재생법, 첨단재생의학법 언제입니까? 2월 21일이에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흔들리다가 결국은 시행 부근에 왔을 때는 바닥을 잡고 올라갈 수가 있죠. 거기다가 뭡니까? 미국 FDA 미팅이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고, 저는 미팅이 나온다라면 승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봐요. 기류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동안의 데이터들이 있고 임상 데이터, 거기다가 시판을 했을 때의 시판에 대한, 그쵸? 지금 그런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왜냐면 네이처셀은 일본에서 이미 팔아먹고 있잖아요. 시판되고 있는 약이잖아. 거기에다가 국내도 바뀌는 거죠. 국내에서도 첨단재생의료 이게 개정이 되면서 이제는 네이처셀의 그 조인트 스템 요게 이제 판매량이 늘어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차트가 언제부터 올라갔습니까? 요때죠. 요때가 언제예요? 10월 23일. 10월 23일입니다.
10월 23일부터 거래량이 대량으로 수반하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어요. 급등을 했어요. 급등. 근데 떨어질 때 지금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죠. 거래량 어떻습니까? 급격히 줄어들었죠. 거래량이 씨가 말랐습니다. 그건 뭐예요? 초기에 들어갔던 물량들이 전혀 나오지를 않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은 시간이 지나가면서 가격 조정도 일부 일어나고 있고 기간 조정이, 특히 기간 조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거래량이 씨가 말랐잖아요. 거래가 이루어지지 얘네가 안 팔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우리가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어요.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일봉 이런 차트는 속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물량들이 들어왔는데 빠져나가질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들어온 세력들이 누구냐 이걸 봐야 되는 거죠. 자, 보세요. 지난 10월 23일부터 2월 9일까지 매매 순매수 순위를 한번 볼게요. 순매수 순위를 볼게요. 어떻습니까? 1위가 누굽니까? 모건 스탠리. 그쵸? 2위가 누굽니까? UBS. 모건 서울, JP모건, 골드만삭스. 전부 SK증권, 토스 빼고는 전부 어딥니까? 외국계죠. 특히나 글로벌, 그쵸? 투자은행들이에요. 투자은행들. 그러면 얘네가 왜 매수 들어왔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한국에서도 첨생법이 개정이 되는데 미국도 기류가 바뀌잖아. 11월부터 트럼프 당선되고 완전 기류가 바뀌었잖아요. 이제 승인을 안 해주던 줄기세포에 대해서 야 이제 승인을 해주는구나. 이제 미팅 잡아가고 이렇게 승인 나고 이렇게 되겠구나. 이게 스케줄들이 잡혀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네가 들어온 거죠. 들어올 때 얼마에 들어왔습니까? 17,000원, 16,000원에 들어오고 최근에도 보시면 24,600원 이럴 때도 들어왔죠. 21,900원 이럴 때도 많이 들어왔고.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금 얘네가 들어온 물량들이 여기서 들어왔고 여기서 지금 또 들어왔죠. 근데 얘네가 어떻습니까? 이 들어온 물량들이 안 나갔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이런 외국계 세력들, 이들이 가지고 있는 재료가 뭐냐? 얘들이 그럼 이 재료를 가지고 얼마, 목표가를 얼마를 보고 있느냐? 이들이 가치 분석이 된 게 무엇이냐? 그렇죠? 그리고 얘네가 지금 그러면 목표가를 해서 exit는 어떻게 할 거냐? 언제 매도를 할 거냐? 얘들의 매수가를 알아야죠. 그렇죠? 평단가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매도가를 알아야 돼요. 언제 매도할 거냐? 그러면 얘네가 보유한 이 재료들이 부각되면 또 급등이 나올 테. 우리가 같이 세력의 편에 서야죠. 세력의 편. 이들과 같은 편에 서야 우리가 매수 매점, 매도 매점을 잡고 제대로 대응해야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